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10단. 최근 리투아니아를 방문했던 김건희가 명품 매장에서 대량의 명품을 구매했다는 정황과 사진이 포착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즉 수석급의 해명이 나왔는데 그 해명이 거짓으로 확인되면서 혈세로 명품 쇼핑을 했다는 의혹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김건희가 국민정서법을 제대로 건드렸다고 보입니다. 현재 전국민 60% 이상은 양평고속도로를 김건희가 틀었다 이렇게 의심하고 있고, 물폭탄에 정부의 재해문자 폭탄에 짜증이 나 있습니다. 더욱이 언론에서 노출하고 있는 김건희의 리투아니아에서의 모습은 평상복에 에코백을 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에코백을 들고 뒤에서는 명품백을 샀다는 이중적인 서민 코스프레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김건희의 이중성에 대해서 국힘에서조차 이런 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중인격과 위선은 용납되지 않는다. 국민 앞에 에코백으로 소탈함을 보이다가 외국 순방에 나가서 명품백을 사는 모습이 이해가 되나? 점입 가경이고 가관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 실업급여 논란이 일었고 거기에 한 공무원이 젊은 남성들은 어두운 표정으로 실업급여를 받아가서 괜찮은데 젊은 여성들은 밝은 표정으로 실업급여를 받아간다. 그리고 그 돈으로 샤넬 선글라스를 사고 해외여행을 가기 때문에 이 실업급여 제도가 문제가 있다는 망언을 냈습니다. 여기에 극히 일부 사례를 일반화해서 싸잡고 젠더 갈라치기까지 했다며 정부 여당을 향해 많은 젊은 여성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김건희가 해외에 나가서 공무 중에 명품 쇼핑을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너 잘 걸렸다가 된 거죠. 자, 김건희는 제대로 걸린 겁니다. 이 정권이 무너질 때가 된 것 같아요. 상황이 자연스럽게 맞아 들어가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김건희 고속도로가 분노의 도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돌이켜보면 이 사태는 어제 밤늦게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 리투아니아의 언론 기사와 사진이 돌았고 추미애 장관이 관련 언급을 하면서 오늘 오전까지는 조용했던 언론들이 하나둘씩 기사를 썼고 이제는 적지 않은 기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MBC, SBS의 현지 기자단이 뒤늦게 관련 보도를 내놓고 있는데 김건희 일행은 2차에 걸쳐서 쇼핑을 했다는 사실이 확인됐고 그 매장 관계자는 무엇을 얼마나 구매했는지에 대해서 기밀이라고 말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윤석열을 따라갔던 그 기자단은 침묵한 가운데 국내에서 악화된 여론이 현지 기자단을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민주당은 뜬금없이 터져나온 대통령 부인의 쇼핑 보도에 장마와 수해 소식으로 답답한 국민은 혼란스럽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쇼핑을 했다면 구입한 품목은 무엇이고 구입을 위해 쓴 비용은 어떻게 결제했는지 밝히시길 바랍니다. 라며 정말 세금으로 명품 샀는지 대통령실의 해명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매일경제에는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라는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자, 핵심 관계자는 수석급 이상입니다. 사실상 김은혜 홍보수석으로 보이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김 여사가 가게에 들어가서 구경은 한 것은 맞고 안내를 받았지만 물건은 사지 않았다. 다만 김 여사가 해당 옷가게에 들어갈 의도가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가게 인물이 호객을 했기 때문이라고 부연 설명했다고 합니다. 또 김건희가 방문한 다음날 한국 대표단이 구매한 물품은 김 여사의 지시와 무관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음날 물건을 샀다고 보도했는데 경호원이 사비로 자신의 넥타이 하나를 구매한 것이 전부다. 자, 말도 안 되는 해명을 내놨네요. 아니, 이런 명품 매장에서, 리투아니아에서 가장 유명한 매장에서, 구찌, 프라다, 샤넬 같은 명품을 파는 매장에서 무슨 호객행위를 합니까? 그리고 김건희는 물건을 사지 않았다. 자, 이 대목에 대해서 리투아니아 현지 언론 기사를 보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리투아니아의 현지 기사를 번역기를 돌려봤는데 이따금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매장 관계자에 따르면 영부인은 미리 발표하지 않고 예기치 않게 매장에 왔습니다. 그녀와 함께 총 16명, 6명은 항상 외부에 배치되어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또 다른 10명은 내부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개인 비서와 추가 보안이 포함됩니다. 경호원이 추가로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되는 것은 예기치 않게 들어왔다. 그리고 그녀와 함께 16명이 우르르 몰려다녔는데 호객행위를 했다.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계속 가겠습니다. 그녀는 리투아니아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외부 고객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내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화를 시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내 동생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손에 왜 그렇게 많은 브랜드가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물었기 때문에 그녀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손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여기는 명품 편집샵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게에 어떻게 이렇게 명품이 다양하게 모여 있는지에 대해서 김건희가 관심을 표명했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시작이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브랜드가 5개 지점 내에 위치한다고 설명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브랜드가 5개 정도가 되나 봐요. 그녀는 아마도 그것들을 좋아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산책하러 가지 않고 그들 모두를 방문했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가 가게 안에 있는 5개 브랜드를 다 둘러봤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자, 그리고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방문 이튿날 16일에 한국 대표단 몇몇이 옷가게를 다시 찾아와 추가 물품을 구입했다. 그러니까 전날에 한번 샀고 또 추가로 샀다, 이 얘기잖아요. 영부인이 무엇을 샀고 얼마를 썼는지 기밀로 유지가 됩니다.
그들은 수요일에 돌아와서 소원을 전하고 그날 비행기를 탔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자, 그러니까 김건희 수행원들, 경호원들이 비행기를 타기 전에 다시 돌아와서 소원을 전했다. 특별한 부탁을 전했다. 김건희가 뭘 샀는지 얼마나 썼는지를 기밀로 유지해달라고 소원을 전했다. 자, 그리고 이 매장 관리자의 직접 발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일들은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수준의 사람이 없었습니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우리가 30년 이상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합당한 성공일 것입니다. 들어왔을 뿐만 아니라 쇼핑도 하고 소원도 전하고 고맙다는 인사도 해주셔서 기쁩니다. 그러니까 김건희가 알아서 들어왔기 때문에 기뻤던 것이고, 쇼핑을 했기 때문에 기뻤던 것이고, 특별한 부탁을 해서 기뻤던 것이고, 고맙다는 인사에 기뻤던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사실상 김은혜 홍보수석의 해명은 거짓말이 되었습니다. 호객행위를 했다는 것도 거짓말, 김건희가 물품을 사지 않았다는 것도 거짓말, 그리고 다음날 재방문한 그 주된 목적은 그 수행원들이 그 넥타이 하나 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입막음을 부탁하기 위해서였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명이 거짓이면 뭐다? 의혹은 사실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의혹은 뭡니까? 김건희가 그 매장에서 명품을 대량으로 샀다는 의혹도 있고, 그걸 혈세로 샀다는 의심이 있습니다. 현재 이 거짓말을 거듭하는 걸 보니까 특활비 같은 것으로 결제했다는 강력한 의심이 듭니다. 때문에 이것은 김건희의 특활비 논란, 김건희 혈세 사적 유용으로 번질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다시금 진실의 힘을 느낍니다. 수만 명의 국내 기자가 침묵해도 단 하나의 외신 기사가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다. 마치겠습니다.